아이고. 아이고.
채널 어디서 트는 거예요?
<laughs>
캄수다 안 텐데.
블랙핑크수달 블렛이야, 블렛.
<laughs> 어큰.
ឯហ្នឹងគាត់ដើរចេញជួបវា 네, 오케이.
오케이.
ID ហ្មង
가정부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가정부.
유월 강요.
កាំងមែន
강요.
아,
이.
កាំងអ៊ី
어.
មើលមើលអានេះតិចមើលថៅអ៊ីប៉ាយអត់ទៅទៅអីបើគេឃើញឯគេមិនមកហង
음료수 드실래요?
녹화.
네? 드시겠어요?
나 안 먹어요. 니 먹을 거 빼고.
뭐 드실 거예요?
아니요, 니 먹을 거 빼고.
아, 오실 줄 알아서 하나 더 사고.
아, 니가 두 개 먹으려고 그러나?
저 해당 이걸로 저 지거든요.
나는 당연히 나
어,
아, 뭐로 드시겠어요?
지금까지 아깝다 했어. 커피 마실게. 커피 시켰어.
저 형 오신 줄은 몰랐어요.
<laughs>
꼭,
아, 더워.
한국, 고.
지나가면서 있는 사람 다 주고 왔는데? 일단 오렌지 주스 한 원샷 때리고. 아,
지옥이 나지 마.
어제 두부가 잘 됐는데. 오늘은 한 그릇 좀. 아따, 일곱 그릇. C네, C.
오렌지 주스 완료.
8!
아,
오늘도 한국어 안 되네.
원샷 했어.
물 먹는 하마세요? 나 아까 전에 쌀국수 먹는데 난 얘가 쌀국수인지 비빔국수인지 모를 정도로 국물이 없더라고요. <laughs>
음료수로 다 조져야 돼.
깜짝 놀랐네.
아,
주사위 근데 뭐였냐? 나 주사위 안 보고 갔는데.
9.
아, 요즘에 홀수가 안 좋네, 진짜. 렉 있나?
봐줄게.
내 거에 렉 생기는데?
렉 좀 있는데.
그치? 와이파이 바꿔야겠어.
와이파이 뭐죠?
와이파이 바꿨어.
와. 형님 가지고 더 먹었어요.
어?
형님 가지고 더 먹었어요.
그래, 들었어.
와, 땀나.
두 병이가 더 맛있다며.
더 마시고, 맥주도 마시고.
얘 맥주도 마셨어요. 정신 나간 줄.
존나 재밌었는데.
두고 갈게요. 고!
의미 없이 재밌었는데.
오늘 피곤했어, 어제. 확실히 잠 못 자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.
아, 맞아. 그랬어.
근데 어제 유난히 재밌긴 했어. 어제 좀 이른 시간에 했으면 진짜 방송 키고 했으면 진짜 개웃겼을 것 같은데.
어제 재밌었어.
이건 비방용 할 말이 겁나 많아.
의식의 흐름대로 이야기하고.
진짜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하는 거죠.
오늘 방송 키고 뭐 할래요?
난 괜찮아.
오늘 해요?
네, 괜찮아요. 왜냐면 지금 텐션이 좋아요, 저는.
응.
마담 다이아.
나 오늘 술 먹으면 나도 미칠 것 같아.
뿡!
약간 어디 가지, 그럼?
오케이. <laughs> 어디 가지, 그럼?
중간에 누구 한 명이 끊어줘야 돼요. <laughs> 한 명은 정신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.
나 일단 미리 예약할게.
오케이.
<laughs>
나 미리 예약할게. 나 지금도 제정신 아니야.
저도
<laughs>
아, 내 주변에 왜 이렇게 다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많은 거야.
어제 소주를 좀, 근데 참이슬이 확실히 맛이 별로야. 감사합니다.
Every time 홍삼.
뭐 이거 드실래요? 테이블에 타양을 있어가지고 한번 갔다 오려고. 어차피 갔다 오세요.
아, 됐어, 됐어. 이따 술 먹지 뭐.
파인애플 오렌지 바나나.
이따 술?
해장을 해야지.
이따 술로 해장하신다잖아?
오!
아유.
오?
오다, 오, 오.
너 오늘 왜 약속 안 지키냐?
아, 내가 말을 못하겠어. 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. 짬때기야, 그거는. 왜 방송해야 되잖아. <laughs>
아니, 자꾸 렉이 생기는데. 그냥 방송 끌까? <laughs> 너 혼자 할까? <laughs> 방송 끄고? 이 렉이 왜 이렇게 생기냐?
좀 버벅대긴 하는데.
남겨놔야 돼.
많이 버벅거리는데? 왜 이러지?
그걸로 잡혀야 되겠네.
아니, 딴 걸로 아까 바꾼 거야. 그나마 이게 나을까 싶어서.
아. 그러면 제이지가 나을 거야.
또 두 구멍 꼴! 나 오늘 또 하프하면 도망가야지.
강 있는 데가 미다.
또 미담가. <laughs>
미담 좀 미담 물리는데.
아리랑.
알이랑.
방 있는 데가 아리랑 근데 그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참, 그렇지.
네.
일찍 받아서.
그나마 미담이 24시간이라.
24시간이.
쌈박, 아, 어디?
아니면 낭만 갈까?
뭐예요? 낭만이요?
낭만 포차.
그건 뭐예요?
거기가 어디예요?
난쟁이 포차.
나 또 새로 생긴 줄 알았네.
<laughs>
나도, 나, 왜,
낭만이라고요? 낭만?
이제, 낭만이 있는 남자구나, 내가.
존나 야인시대 생각나네.
<laughs>
<laughs>
야인시대요?
4달러.
7, 7.
아, 가보면 몰라.
이씨.
<clears throat>
아하이. 연승을 안 주네. 근데 그나마 낭만이 나을 것 같긴 하다.
낭만이 낫지? 무난하지.
오뎅탕 먹어야지.
아, 황도 없나?
그거 강관주 오징어 먹어야지.
<laughs> 황도 없나?
아, 나 오뎅탕.
나 지금 아무것도 안 땡기는데. <laughs> 난 과일이 땡겨.
밥은 안 땡기고
탕, 탕, 오뎅탕.
황도 없나? <laughs> 마지막이라면서 계속 나왔어, 그때.
걔한테 방송 보라고 가르쳐줘야지.
아, 근데 안 되잖아요.
KFC. <laughs> 중국에서는 유튜브 못 볼 텐데요.
유튜브 안 돼.
아, 그렇 맞네.
네, VPN 켜야 돼요.
500 지고 있네. 아.
맛있는데?
어?
몸에 좋은 맛.
렉 심한데?
한 끝?
계속 막 밀리네.
한 끝인데요. 어, 7끝. 아, 또 힘들게 하시네, 이거. 머리면 2 나와야 되는데? 아, 2가 저기 있네. 아. 실수하네, 이거를.
렉이 나한테 있는 건가?
아니요, 다 있어요, 지금.
저도 있어요. 화면 밀려요.
이 시간대에 렉이 유난히
좀 더 일찍 해야 돼.
심하네. 그러니까. 아이씨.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이것도 렉 심해.
다른 사람이 보면은 오렌지 주스 향이 먼저 먹는 줄 알 거예요.
12. 이거 먹어야 돼.
어?
먹어야 된다.
짜요.
살살 해라, 잉. 응? 안전 귀가하고 싶으면 살살 해라, 잉. <laughs>
요즘 우리 다 미쳐있다.
우리 못 바꾸야.
어, 거의.
없어.
없어.
어.
마담 다이아 저거는 이기겠지.
오케이.
아, 이게 어렵게 하네.
다 보여.
이거 마지막에 그 장이 다 몰려있냐.
근데 신기하게 마지막에 쿵이나 이런 게 잘 보여. 하필 마지막에. 구! 이겼는데? 아, 난
알아요, 나도.
혹시나.
나이스.
혹시.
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5천 콩만 먹고 가자.
어?
5천.
<laughs>
야, 너 탈모 있다, 야. M자형 탈모.
갑자기? <laughs> 갑자기 딜러한테 왜 그래요?
<laughs>
왜 갑자기 극딜이 넣으세요? 가만히 있는 애한테.
열심히 일하고 있는 애한테 왜 갑자기 탈모 있다고.
머리 묶지 마. 안 돼.
아,
머리 묶어야 되니까요. 근무할 때.
일해야죠, 얘는. 돈 벌어야.
일할 때는 묶어야죠.
아, 또 렉, 멈췄는데, 아예 화면이?
오늘 저한테 갔어요.
ခေါင်းမနူးညံ့ဘူးလားမျက်လုံးထားကြတယ်
원구멍. 원구멍. 아, 집 잘 짓네. 응. 오케이. 뭔 사야. 꿈만 나와도 되는데. <laughs> 어렵게 생각하고 있어.
난 항상 뉴뉴를 만들고 싶어.
내가 좀 가르쳐 줄게, 내가.
내가 봤을 때는 두 분 비슷한데요? 아, 렉 스트레스. 어. 여덟 끝이네. 꽁.
고!
다리? 어렵다. 오늘 쉽게 쉽게 안 주네. 렉이 너무 심한데, 이거? 방송 안 되겠는데요?
아까 유독 크게 들린다.
제일 크게 해놨나 보지.
아, 그런가?
먹은 거 다 때렸어.
먹을 거 하지 마.
언니, 제발 한 번만 살려줘! 없어.
스하크다.
손이 크다라고 생각해요, 오빠.
손이 크다. 아, 스하크다가 더 쉬워.
스아크다도 어려워하시는 분한테 손이 크다 그러면 두세 번 더 생각을 해야 되잖아.
이게 어렵나? <laughs>
그 다이아가 제일 핫발이에요. 그리고 프로가.
야, 렉 진짜 너무 심하다.
채끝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나이스 아웃. 아, 실속이네, 이게 또. 668, 아, 아웃. 9 안 되겠냐, 9? 아하이. 렉이 심하니까 방송하기가 싫다.
너무 끊겨.
아, 그 마늘포차 가서 수달씨 걸로 방송 켜요. 수달씨 본 채널로 해가지고 이거 채널 또 알리고.
삭제될 것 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
암살자가 있어. 누군지는 몰라도.
야, 너 진짜 왜 이렇게 높게 짓냐. 아, 6, 6. 아,
왜?
졸라 세네. 한구멍. 야, 왜 저렇게 센 거야? 방송 꺼진 거 아니야? 아니네.
안 돼, 이제.
ហើយយ៉ាង
히어, 히어. 멈춰.
쉽게 가자. 스, 하, 슈단이 스페이드를 찍어야 돼.
야, 아, 씨, 또.
설마.
야, 다리야? 7 나와야 되는데? 아, 다행이다. 아.
알았어.
8이랑 제가, 아, 아니구나.
철철육이 안 되는, 안 되죠.
철철육이 아니네. 7, 8이네.
<laughs>
아, 이제 8이 나왔어야 되네.
66철이네, 66철.
아, 잘못 계산했다. 아, 왜 이따위로 짠이 하트를 못 이겨. 아.
아야.
8이 나왔어야 되는데, 7이, 왜 7이라고 생각했지?
66철. 66철.
닥쳐라.
와이파이가 안 좋은 거예요. 아니면 계속 끊겨.
그냥 다 안 좋아.
아,
다 좋지 아니야 해.
조만간 식사 한번 해요, 형님.
안녕하세요.
ដើរចុះដើរឡើងចឹង
아, 제발 먹게 해줘. 엄민, 제발. 없어. 아, 킹스야, 근데. 아, 집 지어야 되잖아. 졸라 어려운 거 하네. 그냥 꿍 나와라, 꿍. 다리? 포싸인데, 포싸. 오케이. 아. 힘들게 하네. 그림 하나 주지, 그냥, 씨. 3번이 아파. 3번이. 야, 여기도 그냥 꿍 줘라, 꿍. 1, 2, 3, 꿍. 오케이. 나이스.
나이스.
오. 여 한 판만 먹으면 도망가야겠다. 하퍼.
아, 때릴 때 저렇게 때려야 되는데. 200, 300씩 때리는 게, 씨.
마틴 나가고 있잖아요.
아, 지금?
지금 마틴이에요, 마틴.
어. 마틴 또 때리다 보면 한 세 번 부러지면 그때부터 쫄려가지고.
그쵸?
어.
그게 쫄면 안 돼요, 마틴 할 때는.
그러니까 더, 그걸 가야 되는데, 아씨, 이거 부러지면은, 그걸 그 생각하다가는, 네.
그 다음에, 그리고 나 지금 금액이 세게 지금 200, 뭐 이런 게 아니라 세게 해서 지금 한두 판만 뿌려줘도 이제 못해요. <laughs> 힘들어. 제발 이거 먹고 도망가게 해주세요. 내 마틴이 이게 좀 연승이 때는 안 좋아요.
아, 그치. 작게 먹은, 차라리 지금처럼 배팅 기본 몇이 크면 모르는데.
한 끗?
그래, 한 끝은 먹지.
그치?
갖고 와. 도망갈게요.
100불 마틴 하면은 100불 먹겠다고.
너가 할게요? 아니면 오빠가 할 거예요?
아, 오늘 못할 것 같아.
Change.
លេងណា នៅផ្លែ
No claim.
내가 해야겠다.
5,000콩 먹었으니까 도망.
혼자 봐야지.
내일 다시 또 5,000콩 찾는 걸로. 아, 요 며칠 사이에 너무 많이 풀어줘가지고. 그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아, 왜 이렇게.